전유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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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유진!
야, 지금 옷차림이 제일 이쁘다. 지금 옷차림이 제일 이뻐. 예, 아니, 아니, 그렇게 입고 댕겨요. 그게 제일 이쁘네.
시간이 열한 시 팔 분이나
이제 열한 시인데.
오늘 또 월급 돼야 잠이 오는
저는 이제 팬분들 뵈야지 사진 한번
바라기님이 여기 계시는데. 바라기님 오셨는데 뒤에 계세요.
어. 오늘 노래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. 계속 부른 것 같아요.
와. 옆쪽으로 다 들어가고 가야 돼요. 빨리, 빨리 하고서 빼야지. 뒤로, 뒤로.
이 뒤로 좀 오세요.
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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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뒤로 쭉 와요.
뒤로.
그래, 사진 찍기가 좋아. 뒤로 쭉
아니, 골로 좀.
예, 아니, 뒤로 쭉 오세요. 쭉.
자, 찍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한 번만 더요. 하나, 둘, 셋. 자, 한 번 더 찍을게요. 포즈 좀 바꿔주세요. 하나, 둘, 셋. 네.
카메라, 카메라. 이걸 좀 잡아줘.